안녕하세요. 진투레볼루션입니다. 자, 오늘은 쿠폰 번호를 좀 드리려고, 예, 진투레볼루션 영상을 짤막하게 만들어 봅니다. 어, 요즘에, 어, 진투레볼루션 딱 두 회, 예, 현질 두 회, 그러니까 총 한 백만 원 한 것 같아요. 예, 백만 원 했는데, 고대가 두 마리, 예, 테쿠스, 예, 테쿠스, 대구스, 예, 대구스, 뭐야, 이거. 대구스, 예, 대구스랑, 데쿠스랑 포르네, 아, 예, 포르네, 예, 포르네가 현재 걸렸어요. 그래서, 뭐, 뽑기만 하면은 고대가, 예, 뭐르르 쏟아지고 있는 금손이 되겠습니다. 예, 진투레볼루션 루카스 쓰리의 비제이입니다. 우리 루카스 쓰리 서버는, 어, 평화로워요. 예. 어손도손하게 지금, 예, 가사만 하고 있습니다. 예. 파이팅 하시고요. 예. 진투레볼루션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히트투 파이팅. 자, 오늘 쿠폰 드리겠습니다. 미션 원 쿠폰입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원 쿠폰이고요. 진투러브 영구오빠 되겠습니다. 영구오빠 입력하시고 쿠폰 받아가세요. 아, 그리고 음, 진투레볼루션도, 예, 홍보해야지. 후원코드, 예, 진투러브 샵 삼천사백사십입니다. 어, 웬만하면 우리 루카스 쓰리, 예, 유저분들, 예, 등록 좀 해주세요. 예. 세레모니로, 어, 우리 그 호르네, 예, 궁뎅이 춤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오! 오! 다시 해볼까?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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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영상이 재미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음, 영상 두 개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